안녕하세요, 이슈텔링입니다. 오늘의 픽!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올림픽 선수들 국내 복귀 중 김연경 선수의 논란이 있었죠. 배구연맹 경기위원회에서 사회로 나온 유혜자 경기 감독관과의 인터뷰 중 사회자는 엄청 무례한 질문들을 김연경 선수에게 물었다는데 하필이면 이름이 또 애자야. 그리고 유혜자 저 사람 배구 선수 출신이라던데 예전부터 이다영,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그 이다영을 엄청 이뻐해서 며느리로 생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귀국한 선수단에게 기념주화를 선물했다고 하죠. 이어 사진 촬영이 끝나고 여자 배구 선수단이 퇴장하는 사이 김연경 선수만 따로 불러 세우면서 질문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물론 김연경 선수가 동료 동생들을 이끌고 사 강까지 올라간 공은 국민 누구라도 인정할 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이 와중에도 다른 선수들과 한자리에서 인터뷰를 같이 하지 않았다는 건 다른 선수들의 노력은 전부 무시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나는 저런 것들까지도 김연경 선수를 난처하게 만드는 것 같은데, 이에 김연경 선수도 동료 동생들이 신경이 쓰였는지 지금 저쪽이 어수선해서 라며 말을 꺼냈고, 짧게 말하고 다른 선수들에게 합류하려는 것 같이 보이는데 질문은 계속되죠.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돈 얘기를 슬슬 시작합니다. 먼저 포상금이 역대 최고로 준비된 거 알고 있느냐는 질문을 했고, 김 선수가 아, 네, 알고 있다고 짧게 대답하며 넘어가려고 하자 유 감독관은 금액을 알고 있느냐며 얼마? 라고 재차 질문했다. 김 선수는 짧은 침묵 뒤 육억 아니에요? 라고 답했다. 그러자 유 감독관은 포상금을 지원한 한국배구연맹 조원태 총재, 신한금융그룹 조용병 회장, 대한배구협회 오한남 회장 등을 언급하며 감사 인사를 부탁했다. 이에 김 선수는 이렇게 많은 포상금을 주셔서 저희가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다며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대충 사람 눈치만 봐도 그렇게 대답하고 싶지 않은 선수를 붙잡아 놓고 노골적으로 질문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그리고 이렇게 질문들을 하면 김연경 선수가 돈을 바라고 경기에 임했던 것 같이 비춰지는 건 저만의 생각은 아니겠죠. 질문하는 사람이 저 돈들이 마냥 부럽기만 해서 나온 질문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니면 엿을 매기려고 했거나. 이천십사 년에 아시안게임에서 한국이 이십 년 만에 중국을 꺾고 금메달을 획득했을 때 체육관 옆 인근 식당에서 김치찌개를 제공했는데, 소홀한 대접에 빡친 김연경 선수는 자비를 털어서 선수들 싹 다 데려가 고급 레스토랑에서 회식을 했었던 적이 있었다고 하죠. 여기서도 느껴지는 게 그냥 배구가 좋고 배구에 대한 열정이 있었던 거 아닐까 생각됩니다. 적어도 누구처럼 껌으로 떡볶이 만들면서 벤치에 앉아 있었던 사람은 없었으니까. 대통령에 대한 질문도 나왔었는데 선수들 하나하나 이름 불러주며 격려해줬는데 그것에 대해서 답변했냐라고 물었었죠. 이에 김 선수는 제가요? 제가 감히 대통령님한테 뭐? 라고 말해 자중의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그냥 너무 감사한 것 같고 그렇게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린다고 인사했다. 딱히 이런 정치 쪽에는 관여하고 싶지 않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경기 뛰느라 그동안 피곤했던 선수 데려다 놓고 저런 쓸데없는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치 쪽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서 일단 패스하고, 논란이 거세지자 배구협회나 배구연맹의 생색내기가 절대 아니었다며 예정에 없던 후원금을 낸 신한금융에 대한 감사 표현의 방식이었다고 변명을 내놓았다고 하던데, 누가 봐도 생색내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리고 신한금융의 감사 표현이 아니라 광고 효과를 보려던 거겠죠. 감사 표현을 받는 사람이 해야지 주는 사람이, 아니 사회자가 준 것도 아니라서 이것도 해석이 안 되는데 해주고도 욕먹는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며 너무 주장인 김연경 선수에만 시선이 쏠렸었는데 태극기 달고 나라 대표로 뛰어준 여자 배구 대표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